대장도감에서 팔만 대장경이 간행되었다 그랬는데 이건 왕으로 말하면 이제 고려 고종 때예요. 강화도식이니까. 안호와 이방실 등이 홍건적을 격파했다. 요거는 이제 역시 공민왕 때 홍건적의 침략이 있었던 거고요. 자, 전민 변정도감의 책임도 역시 신도를 등용한 사람이 공민왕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
제일 좋았던 점이 자세하게 보기 하나하나까지 이건 어느 시대고 어느 왕 때고 어느 세기고 이런 거를 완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